뚱뚱하지?
넷, 하나, 둘, 셋. 뭐예요?
오.
첫 번째 종목 뭐야?
첫 번째 종목은 일단 최대한 조인트 하나만 써줘야 되는데 웬만하면 꺾지 말고 호흡으로 흉곽을 최대한 부풀리세요.
넷, 넷, 넷,
못생기게 찍지 마.
셋, 넷.
잘 올라와? 뭐 하는 거야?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진짜 너무 많아. 음, 체스트 프레스를 할 건데 뭐를 써볼까요? 인클라인 말고. 와, 진짜 너무 많다, 너무 많아. 처음 보는데 인클라인 한번 나부터
자유부터 나부터 아, 자유 나
나부터. 무게가 너무 위에 올라가 있는 것 같아.
아니야.
오, 많이 찍어봤어?
하나, 둘, 셋, 넷, 넷, 하나, 둘,
지원.
하나, 둘, 넷, 아홉, 열, 하나,
어, 무거워. 여기가 엄청 아파.
여섯, 넷, 하나.
그치?
다섯,
아, 근데 여기가 너무 발달하니까 좀 흉하지?
어, 둘, 셋,
아, 너무 아... 뭐야? 무반응?
둘, 셋, 둘, 넷, 하나, 다섯.
아. 이거 봐. <laughs>
네.
아, 해줘.
오, 오, 씨.
<laughs> 다시, 다시 올라와줘.
어, 진짜 안 돼.
뭐라고?
안 돼.
무겁다고? 못 드는 거 아니지?
가슴을 다 가슴 운동을.
누나 더 올라오라 그랬잖아.
오.